강속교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이월 이십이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요, 좋은 습관이 삶을 바꾼다 라는 제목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삼 절입니다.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아멘. 선량한 사람도 나쁜 친구들과 어울리다 보면 선한 행실이 더럽혀짐을 본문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어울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같은 구절을 이 쉬운 성경은요, 다음과 같이 번역을 하였습니다. 속지 마십시오. 나쁜 친구를 사귀면 좋은 습관도 나쁘게 됩니다. 대단히 마음에 와닿는 번역입니다. 그러니까 나쁜 친구를 통해서 선한 행실이 어떻게 더럽혀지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요, 좋은 습관이 나쁜 습관으로 변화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좋지 못한 친구들과 어울리다 보면요, 습관이 나빠지게 되고 결과적으로 행실도 더럽혀짐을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밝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습관이 나빠지면 자연스럽게 행실도 나빠집니다. 그렇다면 습관이 좋아지면요, 행실도 좋아지는 것은 당연한 이치가 아니겠습니까? 여섯 살 된 꼬마아이가 있었습니다. 하루는 잠들기 전에 침대 밑에 신발 한 짝을 던져놓고 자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기를 하루, 이틀, 사흘 습관처럼 잠자기 전에 침대 밑에 신발을 던지는 것입니다. 엄마는 왜 그럴까 하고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얘야, 너 왜 침대 밑에 신발을 던져놓니? 무슨 이유가 있니? 꼬마는 머리를 긁적이며 교회 선생님이 그렇게 해보라고 하셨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왜? 신발을 침대 밑에 던져놓으면 아침에 그 신발을 찾으려고 침대 곁에서 무릎을 꿇잖아요. 그때 무릎을 꿇고 기도하라고요. 무릎 꿇을 때 생각나라고 신발을 던져놓으라는 거고요. 강석교회 성도님 여러분, 이 어린이가 정말 현명하지 않습니까? 아침마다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기 위하여 침대 밑에 신발을 던져놓는 기발한 아이디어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늘 하나님과 살아있는 관계를 맺기 위하여 우리도 뭔가 좋은 습관을 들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요즘 코로나가 심해지고 또 너무도 길어지면서요, 자칫 영적인 습관이 나빠질 위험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요, 예수님의 생애가 자세히 기록된 시대의 소망이라는 책을 한 페이지씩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읽고 묵상하는 캠페인을 벌이고자 합니다. 여기서 한 페이지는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재림마을 앱에서 제공하는 영문 페이지입니다. 재림마을에서 예언의 신을 클릭하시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또 녹음된 것을 읽어주기도 합니다. 제가 한번 한 페이지를 소리내어 읽어보니까 일 분 삼십칠 초가 걸리더라고요. 모든 분들이 결심만 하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소그룹 리더들에게 그날의 내용을 읽기만 하면 누구나 풀 수 있는 퀴즈 문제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두 문제씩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리더들은 반원들에게 카톡으로 보내주시고요. 정답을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답을 제일 먼저 보내신 분들이라든지 또 성실하게 보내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감동 댓글 보내신 분들 뭐 등등 이 소그룹 리더들은 상 주실 거리를 최대한 찾으셔서 말씀해 주시면 시상도 하면서 재밌고 유익하게 말씀 생활을 함께 해 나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코로나의 환란이 심해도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은 더욱더 뜨거운 믿음으로 전진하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이 일에 협력하여 주셔서 이 코로나의 위기를 말씀과 기도로 함께 극복해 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 좋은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말씀과 기도에 깨어있기 위하여 새로운 일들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복주시고 인도하셔서 이 캠페인을 통하여 우리 모든 성도들의 믿음이 자라나는 경험이 있게 하여 주시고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생생히 만나고 느끼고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위기의 때를 기회로 주님께서 꼭 바꾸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